약간 도파민 터지는 맛이야. 빵! 카페인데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눈으로 보기엔 살짝 부실한 경우가 굉장히 대부분인데 이렇게 막 푸짐하게 나오는 거 사실 거의 본 적이 없어서. 버터갈릭 소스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소스예요. 얘가 제일 고소하고 맛있거든요. 집에 쟁여놓고 싶다, 소스. 너무 맛있어. 저기 쓰레기통을 뒤지고 가야겠다. <laughs> 이거 내 거야. 맛있어. 망고 오렌망이요? 아, 맛있어. 완전 상큼하다. 오렌지 맛이 처음에 빡 강한데 상큼하면서 되게 부드러운 그런 맛입니다. 맛있다! 안에 에그 맛 진짜 많아요. 거의 뭐 지금 다 눌러 나왔어, 이거 지금 어떡해. 엄청 맛있어? 이게 우지카페 아까 제가 말했던 시그니처 메뉴거든요. 이것 때문에 이제 우지카페가 유명해졌대요, 이 메뉴로. 근데 약간 확실히 다르다. 되게 진하고 고소한 맛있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